한 나라의 앞바다에 세계 최강국의 군함이 멈춰서 있다. 외교는 끊겼고 대화의 통로는 닫혔다. 현직 대통령에게는 거액의 현상금이 걸렸고 그의 측근들조차 서로를 믿지 못한다. 총성이 울리지 않아도 이미 이 국가는 숨이 막히고 있다. 이것은 전쟁일까? 아니면 전쟁보다 더 냉혹한 압박일까? 베네수엘라를 향한 미국의 태도는 유독 집요하다. 단순한 제재를 넘어 체계적이고 단계적인 압박이 이어지고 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상황을 독재 정권에 대한 응징이라고 설명한다. 하지만 그 설명만으로는 부족하다. 왜냐하면 독재 국가는 세계 곳곳에 존재하지만 모든 나라가 이런 방식으로 몰리지는 않기 때문이다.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대하는 태도에는 분명 다른 계산이 깔려 있다. 미국의 시선에서 베네수엘라는 먼 나라가 아니다. 바로 옆에 있는 앞마당이다. 이곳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그것은 곧바로 미국 내부의 문제로 번진다. 마약은 국경을 넘고 난민은 도시로 유입되며 에너지는 국가의 생명선을 흔든다. 이 모든 요소가 동시에 얽혀있는 나라가 바로 베네수엘라다. 그래서 미국은 이 나라를 방치하지 않는다. 아니, 방치할 수 없다. 더 불편한 질문을 던져보자. 만약 베네수엘라에 막대한 석유가 없었다면 과연 같은 압박이 가해졌을까? 만약 이 나라가 미국과 멀리 떨어져 있었다면 지금과 같은 강경한 태도가 가능했을까? 이 질문에 망설임이 생긴다면 우리는 이미 이 사태의 본질에 다가서고 있는 것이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나라의 실패를 다루는 것이 아니다. 이것은 미국이 안보라는 이름 아래 어디까지 개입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한 국가는 어떻게 숨통이 조여오는지를 보여준다. 지금부터 우리는 이 갈등의 출발점으로 돌아가야 한다. 모든 것이 아직 동맹이던 시절, 이 극단적인 대립이 시작되기 전으로. 일. 한때는 가장 충실한 동맹이었다. 베네수엘라의 과거. 오늘날의 베네수엘라를 떠올리면 많은 사람들은 자동으로 반미 국가라는 이미지를 떠올린다. 그러나 이 인식은 역사 전체를 놓고 보면 매우 최근의 일이다. 베네수엘라는 오랜 시간 동안 미국의 가장 충실한 동맹 가운데 하나였다. 지금의 극단적인 대립은 자연스러운 흐름이 아니라 비교적 짧은 기간에 형성된 결과다. 베네수엘라가 미국과 가까워진 가장 큰 이유는 석유였다. 약 백 년 전 이 땅에서 막대한 석유가 발견되면서 베네수엘라는 단숨에 전략적 요충지로 떠올랐다. 하지만 문제는 능력이었다. 석유를 캐고 옮기고 정제할 기술과 자본이 베네수엘라에는 부족했다. 이 공백을 채운 존재가 바로 미국이었다. 미국의 자본과 기술이 대규모로 유입되었고 베네수엘라는 이를 기꺼이 받아들였다. 이 시기의 관계는 분명 상호 이익 구조였다. 베네수엘라는 안정적인 수익과 경제 성장을 얻었고, 미국은 값싸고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원을 확보했다. 베네수엘라의 석유 산업은 사실상 미국의 손을 거쳐 성장했으며, 정치적으로도 베네수엘라는 미국의 노선을 크게 벗어나지 않았다. 국제 무대에서 두 나라의 이해관계는 대부분 일치했다. 당시 베네수엘라는 미국의 문제 국가가 아니었다. 오히려 믿을 수 있는 파트너였고, 남미에서 미국의 영향력을 지탱해주는 중요한 축이었다. 지금의 갈등을 이해하려면 먼저 이 시절을 정확히 인식해야 한다. 왜냐하면 오늘의 적대는 처음부터 예정된 것이 아니라 한때는 굳건했던 동맹이 무너진 결과이기 때문이다. 이 우고 차, 베스, 모든 것을 뒤집은 남자. 베네수엘라와 미국의 관계를 근본적으로 뒤흔든 인물은 우고 차베스였다. 그의 등장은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니라 국가의 방향 자체를 바꾸는 사건이었다. 차베스가 권력의 중심으로 떠오르던 시기, 베네수엘라 사회에는 깊은 균열이 존재했다. 석유로 벌어들인 막대한 부는 일부 계층에 집중되었고, 다수의 서민들은 성장의 혜택에서 소외되어 있었다. 이 불만이 차베스를 떠받친 힘이었다. 차베스는 자신을 엘리트와 다른 존재로 내세웠다. 그는 서민과 같은 언어를 사용했고, 그들의 분노를 정치적 에너지로 바꾸는 데 능숙했다. 대규모 복지 정책과 강한 지도자 이미지는 빠르게 대중의 지지를 끌어모았다. 많은 사람들에게 차베스는 말을 들어주는 대통령이자 기존 질서를 뒤엎을 수 있는 상징이었다. 문제는 그의 통치 방식이 외부 세계와 정면으로 충돌했다는 점이다. 차베스는 석유 산업에 대한 국가의 통제를 강화했고, 오랫동안 혜택을 누리던 외국 기업들의 권한을 제한했다. 특히 미국과의 관계는 빠르게 냉각되었다. 그는 국제 무대에서 노골적으로 미국을 비판했고, 미국이 불편해할 선택들을 의도적으로 이어갔다. 차베스의 행동은 단순한 외교 노선 변경이 아니었다. 그것은 베네수엘라가 더 이상 미국의 질서 안에 머물지 않겠다는 선언에 가까웠다. 이 순간부터 두 나라의 관계는 협력에서 경계로, 경계에서 적대로 이동하기 시작했다. 한 사람의 선택이 국가의 운명을 바꾼 것이다. 삼. 쿠데타, 그리고 돌이킬 수 없는 선택. 우고 차베스의 집권 이후 베네수엘라 내부의 갈등은 점점 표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했다. 그의 정책은 서민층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지만 동시에 기존의 기득권 세력에게는 명백한 위협이었다. 석유 산업을 중심으로 형성된 부유층과 정치 엘리트들은 자신들이 누려온 권한과 이익이 빠르게 사라지고 있다는 사실에 강한 위기감을 느꼈다. 이 불안은 결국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어진다. 군과 일부 엘리트 세력을 중심으로 한 쿠데타가 발생했고 차베스는 체포된다. 정권이 무너진 듯 보이는 순간이었다. 이때 국제사회, 특히 미국의 반응은 매우 빨랐다. 새로 등장한 권력에 대한 인정과 지지의 메시지가 곧바로 나왔고, 이는 차베스 지지자들에게 강한 의심을 심어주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쿠데타가 내부 갈등의 결과인지 아니면 외부의 묵인 속에서 진행된 것인지 질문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쿠데타는 오래가지 못했다. 차베스의 정치적 기반은 생각보다 훨씬 단단했다. 거리로 쏟아져 나온 서민들의 시위는 도시를 뒤덮었고 군 내부에서도 동요가 발생했다. 결국 차베스는 풀려나 다시 권좌로 복귀한다. 이 장면은 베네수엘라 현대 정치에서 결정적인 전환점이었다. 차베스는 죽음의 문턱까지 다녀온 뒤 이전과는 전혀 다른 결론에 도달한다. 그에게 이 사건은 하나의 메시지로 해석되었다. 자신을 제거하려는 시도가 있었고 그 배후에는 미국이 있다는 확신이었다. 사실 여부와 상관없이 차베스의 인식은 이미 굳어졌다. 그는 더 이상 타협의 여지가 없다고 판단했다. 이후 베네수엘라는 점진적인 거리 두기가 아닌 노골적이고 체계적인 반미 노선으로 이동한다. 쿠데타는 실패했지만 그 여파는 성공보다 더 컸다. 차베스는 살아 돌아왔고 그와 함께 베네수엘라의 선택지도 사라졌다. 이 사건 이후의 관계는 회복을 전제로 한 갈등이 아니었다. 그것은 불신을 기반으로 한 대립이었고 되돌릴 수 없는 길의 시작이었다. 스, 마약, 군대, 그림자 경제. 베네수엘라가 미국의 안보 인식에서 위험한 국가로 분류되기 시작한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는 마약 문제였다. 마약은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국가의 경계를 넘어 사회를 붕괴시키는 요소로 인식된다. 미국의 시선에서 베네수엘라는 더 이상 내부 문제를 가진 나라가 아니라 외부로 불안을 확산시키는 통로가 되어가고 있었다. 마약의 생산지는 주로 이웃 국가였지만 유통 과정에서 베네수엘라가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되었다. 단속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공간, 그리고 통제가 느슨한 항만과 공항은 자연스럽게 불법 활동의 통로가 되었다. 미국이 주목한 것은 단순한 범죄 조직의 존재가 아니었다. 문제는 이 구조가 오랜 시간 유지될 수 있었던 이유였다. 그 배경에는 군대의 역할이 있었다. 독재 체제가 안정적으로 유지되기 위해서는 군의 충성이 필수적이다. 그러나 경제가 무너진 상황에서 합법적인 방식으로 군을 만족시키는 것은 거의 불가능했다. 이때 등장한 것이 그림자 경제였다. 음지에서 움직이는 불법 거래는 빠르고 확실한 보상을 제공했고, 이는 군 내부의 충성을 유지하는 수단으로 활용되었다는 의혹을 낳았다. 이 구조는 단순한 범죄와는 달랐다. 마약 거래는 생존 수단이 되었고 군과 권력은 서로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관계로 얽혔다. 이 과정에서 국가는 점점 투명성을 잃었고 법과 제도는 형식만 남게 되었다. 미국의 입장에서 이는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는 문제였다. 범죄가 국경을 넘어 자국 사회로 유입되고 있다는 인식은 강경한 대응을 정당화하는 근거가 되었다. 마약, 군대, 그리고 그림자 경제가 결합된 구조는 베네수엘라를 단순한 실패 국가가 아닌 체계적인 위협으로 보이게 만들었다. 이 시점부터 갈등은 외교적 의견 차이를 넘어 안보의 영역으로 완전히 이동하게 된다. 오 마두로 시대 붕괴 가속. 우고 차베스의 사망은 베네수엘라 정치에 공백을 남겼지만 그 공백이 변화로 이어지지는 않았다. 권력은 곧바로 니콜라스 마두로에게 넘어갔다. 그는 차베스가 직접 선택한 후계자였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었다. 차베스는 카리스마와 대중적 지지를 동시에 지닌 인물이었지만 마두로는 처음부터 정통성과 신뢰를 동시에 확보하지 못했다. 이 약점은 집권 초기부터 정권을 불안정하게 만들었다. 마두로가 직면한 가장 큰 문제는 경제였다. 차베스 집권 시기에는 높은 유가 덕분에 석유만 팔아도 국가 재정이 유지될 수 있었다. 그러나 마두로 시대에 들어서며 국제 유가는 급락했고 베네수엘라의 취약한 경제 구조는 그대로 드러났다. 생산 기반은 이미 무너져 있었고 국가는 석유 수익에 과도하게 의존하고 있었다. 대안은 없었고 위기는 빠르게 확산되었다. 정권이 선택한 방식은 위험한 처방이었다. 부족한 재정을 메우기 위해 화폐를 대량으로 발행했고 이는 곧 통제 불가능한 물가 상승으로 이어졌다. 화폐의 가치는 급속도로 떨어졌고 시장은 기능을 잃었다. 거래가 멈추자 생활 필수품이 사라졌고 식량과 의약품은 구하기 어려운 물자가 되었다. 경제의 붕괴는 곧 사회의 붕괴로 이어졌다. 이 상황에서 시민들의 불만은 폭발했다. 거리에는 시위가 이어졌고 정부는 강경 진압으로 대응했다. 그 과정에서 많은 희생이 발생했고 사회의 균열은 더욱 깊어졌다. 삶의 기반을 잃은 사람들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국경을 넘는 것만이 생존의 길이 되었다. 수많은 사람들이 베네수엘라를 떠났고 그 흐름은 자연스럽게 북쪽을 향했다. 대규모 이탈은 주변 국가뿐 아니라 미국에도 직접적인 부담으로 작용했다. 난민 문제는 더 이상 베네수엘라 내부의 비극이 아니었다. 그것은 미국 사회 내부의 갈등과 치안, 정치 문제로 번졌다. 마두로 시대에 가속된 붕괴는 이렇게 국경을 넘어 확산되었고 미국의 대응을 더욱 강경한 방향으로 밀어붙이는 결정적 요인이 되었다. 육. 트럼프의 등장, 충돌은 필연이었다. 베네수엘라의 위기가 미국의 국경을 넘어 직접적인 부담으로 다가오던 시점, 미국 정치 무대에는 도널드 트럼프가 등장했다. 그의 등장은 우연이 아니라 시대의 요구에 가까웠다. 마약 문제, 불법 이주, 사회 불안에 대한 불만이 누적된 상황에서 트럼프는 강경한 해법을 내세우며 지지를 모았다. 이런 정치적 환경 속에서 베네수엘라는 트럼프의 시선에 가장 먼저 포착될 수밖에 없는 대상이었다. 트럼프의 세계관에서 베네수엘라는 단순한 외교 상대가 아니었다. 이 나라는 마약과 난민 그리고 반미 정권이라는 세 가지 문제를 동시에 안고 있었다. 그의 입장에서 베네수엘라는 미국이 더 이상 관용을 베풀 수 없는 상징적인 존재였다. 따라서 충돌은 선택이 아니라 필연이었다. 집권 직후부터 트럼프 행정부는 베네수엘라를 향한 압박을 본격적으로 강화했다. 가장 먼저 가해진 것은 경제 제재였다. 금융거래가 차단되었고 해외 자산은 동결되었다. 석유 수출에 대한 제약은 베네수엘라 경제의 숨통을 직접적으로 조였다. 이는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정권의 유지 자체를 흔들기 위한 조치였다. 동시에 군사적 선택지 역시 공개적으로 언급되며 심리적 압박이 더해졌다. 정권 교체를 향한 시도도 이어졌다. 야권 인사를 중심으로 한 대항 권력에 대한 지지가 공개적으로 표명되었고 이는 베네수엘라 내부의 긴장을 극도로 끌어올렸다. 그러나 결과는 실패였다. 정권은 무너지지 않았고 오히려 내부 결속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다. 트럼프의 접근은 직설적이고 공격적이었다. 그는 베네수엘라 문제를 외교적 협상의 대상이 아니라 해결해야 할 위협으로 규정했다. 이 시점부터 양국의 관계는 조정 가능한 갈등이 아니라 정면 충돌의 국면으로 완전히 들어서게 된다. 칠. 온건 노선의 한계, 제재 완화의 실패. 트럼프 행정부 이후 등장한 새로운 미국 정부는 베네수엘라 문제에 대해 다른 접근을 시도했다. 이전의 강경한 압박이 기대한 성과를 내지 못했다는 판단 아래 보다 온건한 해법이 검토되었다. 군사적 긴장과 전면적 제재 대신 대화와 조건부 완화를 통해 상황을 관리하려는 전략이었다. 그러나 이 선택은 곧 한계에 부딪힌다. 미국이 제재 완화를 고려한 배경에는 현실적인 이유가 있었다. 국제 정세의 변화로 에너지 문제가 다시 중요해졌고 베네수엘라의 석유는 다시금 전략적 가치가 부각되었다. 동시에 베네수엘라에서 밀려오는 난민 흐름을 줄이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경제 회복이 필요하다는 인식도 커졌다. 제재를 일부 풀어 숨통을 틔워주면 상황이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다. 그러나 완화에는 조건이 붙었다. 공정한 선거와 정치적 개방이 그 대가였다. 미국은 이를 최소한의 신뢰 회복 장치로 보았다. 하지만 이 조건은 베네수엘라 정권에게 다른 의미였다. 정권의 유지 자체가 위협받는 선택지였기 때문이다. 결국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다. 주요 야권 인사들은 배제되었고 선거 과정은 다시 논란에 휩싸였다. 이 결과는 미국 내부에서도 강한 반발을 불러왔다. 온건한 접근이 오히려 정권의 시간을 벌어주었다는 비판이 제기되었다. 결국 제재는 다시 강화되었고 신뢰는 완전히 무너졌다. 이 경험은 한 가지 결론을 남겼다. 베네수엘라 문제에서 점진적 타협은 작동하지 않는다는 인식이었다. 온건 노선의 실패는 이후 다시 강경한 대응으로 돌아가는 명확한 계기가 되었다. 팔. 다시 시작된 압박, 이제는 사냥이다. 온건한 접근이 실패로 끝난 뒤 미국의 태도는 다시 급격히 달라졌다. 이번에는 단순한 제재나 외교적 압박이 아니었다. 베네수엘라 정권을 더 이상 대화의 상대로 보지 않겠다는 메시지가 분명하게 드러났다. 외교 채널은 차단되었고 남아있던 비공식 소통의 여지마저 사라졌다. 이는 갈등의 성격이 한 단계 변했음을 의미했다. 미국은 베네수엘라 정권을 국가가 아닌 위협의 근원으로 규정하기 시작했다. 범죄 조직과의 연계 의혹, 사회 통제 수단으로 활용되는 폭력은 이 논리를 강화하는 근거가 되었다. 이러한 인식 전환은 대응 방식에도 변화를 가져왔다. 더 이상 협상이나 타협을 전제로 하지 않는 접근이 선택된 것이다. 이 시점부터 압박은 개인을 겨냥하기 시작했다. 지도자에게 걸린 현상금은 상징적인 수단이었다. 이는 외부 공격보다 내부 붕괴를 유도하는 전략이었다. 의심과 불안이 권력 내부를 잠식하도록 만드는 것이다. 미국의 목표는 명확해졌다. 체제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체제를 유지하는 힘 자체를 무너뜨리는 것. 이 순간부터 갈등은 외교의 언어를 떠나 냉혹한 사냥의 국면으로 접어들었다. 구. 항공모함과 봉쇄, 전쟁 전야, 외교와 제재의 단계가 끝나자 압박은 물리적인 형태로 드러나기 시작했다. 베네수엘라 인근 해역에 대규모 해군 전력이 배치되었고 이는 단순한 훈련이나 시위가 아니라 명확한 경고였다. 항공모함의 존재는 말보다 강력한 신호였다. 언제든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는 메시지가 바다 위에 떠 있었다. 해상봉쇄는 경제를 정조준했다. 석유와 불법 거래를 차단한다는 명분 아래 선박들은 감시와 검문 대상이 되었다. 수출로 생존하던 베네수엘라 경제는 더욱 숨이 막히기 시작했다. 물자가 끊기고 자금이 막히면서 일상의 불안은 극대화되었다. 이는 군사적 충돌 없이도 국가를 무력화할 수 있는 방식이었다. 이 과정에서 긴장은 실제 충돌로 이어지기도 했다. 작은 교전과 인명피해가 보고되면서 위기는 더 이상 가상의 시나리오가 아니게 되었다. 전면전은 아직 선언되지 않았지만 준비는 이미 끝난 듯 보였다. 항공모함과 봉쇄는 전쟁 그 자체라기보다 전쟁 직전의 정적이었다. 베네수엘라는 이제 선택의 시간이 거의 남지 않은 상태에 놓여 있었다. 십. 이것은 베네수엘라의 이야기인가 미국의 이야기인가? 여기까지의 이야기를 따라왔다면 한 가지 질문이 자연스럽게 남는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갈등은 과연 베네수엘라의 실패에 관한 이야기일까? 아니면 미국이라는 국가가 스스로 만들어낸 선택의 결과일까? 이 질문은 단순한 책임 공방을 넘는다. 왜냐하면 이 사태는 어느 한쪽만의 문제로 설명될 수 없기 때문이다. 베네수엘라는 분명 스스로를 무너뜨렸다. 석유에 과도하게 의존한 경제구조, 제도를 대신한 개인 통치, 군과 권력의 위험한 결합은 국가를 점점 취약하게 만들었다. 차베스와 마두로로 이어지는 통치는 불평등을 해소하겠다는 명분 아래 새로운 불균형을 낳았고 결국 사회 전체를 감당할 수 없는 부담 속으로 밀어넣었다. 이 점에서 베네수엘라의 책임은 분명하다. 피해자이기만 하다고 말할 수는 없다. 그러나 동시에 미국의 선택 역시 이 붕괴를 가속시켰다. 미국은 베네수엘라를 단순한 외교 상대가 아닌 자국 안보를 위협하는 변수로 규정했다. 그 순간부터 접근 방식은 달라졌다. 대화와 조정은 점점 설 자리를 잃었고 압박과 고립이 해결책으로 자리 잡았다. 제재는 정권을 겨냥했지만 그 무게는 결국 사회 전체로 내려앉았다. 경제가 질식할수록 시민들의 삶은 먼저 무너졌고 그 결과는 난민과 혼란으로 되돌아왔다. 이 지점에서 아이러니가 발생한다. 안보를 지키기 위해 가한 압박이 또 다른 안보 문제를 만들어낸 것이다. 마약, 난민, 범죄, 지역 불안정성은 모두 이 과정에서 증폭되었다. 미국은 위협을 제거하려 했지만 동시에 새로운 불안을 키웠다. 이것이 바로 이 갈등이 단순한 선악 구도로 설명될 수 없는 이유다. 더 넓게 보면 이 이야기는 베네수엘라만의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강대국이 자신의 안전과 질서를 지키기 위해 어디까지 개입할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이다. 앞마당이라는 인식은 개입을 정당화하지만 그 개입이 가져오는 결과까지 책임질 준비가 되어 있는지는 별개의 문제다. 한 국가의 미래를 압박과 봉쇄로 재단하는 방식이 과연 지속 가능한 해법인지에 대한 의문도 남는다.
결국 베네수엘라 사태는 두 개의 실패가 맞물린 결과다. 하나는 내부의 실패이고 다른 하나는 외부의 선택이다. 이 둘이 충돌하며 만들어낸 현실은 극단적이고 잔인하며 쉽게 끝나지 않는다. 지금 이 순간에도 베네수엘라의 시민들은 정치적 계산과 전략적 판단의 한가운데에서 일상을 버티고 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된다. 이것은 베네수엘라의 비극인가, 아니면 미국의 안보 논리가 만들어낸 그림자인가? 아마도 진실은 그 사이 어딘가에 있을 것이다. 분명한 것은 이 갈등이 끝나지 않는 한 그 대가는 계속해서 가장 약한 이들에게 먼저 돌아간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이 이야기를 단순한 국제 뉴스가 아닌 하나의 경고로 읽어야 하는 이유다.